엄마들이 사실은 자녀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이렇게 막 부글부글 끓잖아요. <laughs> 그 순간을 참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도 제 아내, 제 자녀 이야기는 <laughs> 듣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운동이라고 보자면 역기로서 너무 무거운 거예요.
음,
그래서 자녀는 또 뭐 와이프는 이렇게 좀 이렇게 무거운 무게고, 이거를 좀 어렵다라는 걸 일단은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계속 훈련을 하실 때 좀 가족들보다는 좀 이렇게 그래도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 그래도 좀 만만한 친구, 그래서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되는데요.
음, 음,
일단 경청을 하실 때 일단 첫째는 그 사람의 감정을 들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제 A라는 친구가 있는데 B라는 친구가 계속 약속에 늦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도 기다려주고 기다려줬는데 이제 또 어느 날 아예 오지도 않은 겁니다. PC방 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화가 나서 집에 와가지고 엄마 나 걔랑 다시는 안 놀 거야. 걔네 집에 전화해줘. 그리고 문을 쾅 닫고 들어갑니다. 근데 걔는 엄마가 이제 말을 들은 거예요. 아, 다시는 안 논다.
음,
전화해줘. 그래서 실제로 그 집에 전화를 해준 거죠.
음,
막 이제 그냥 엄마한테 얘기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A라는 아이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음,
누구야? 내가 이렇게 전화해줬어. 너 걔랑 다시 놀지 마.
음,
그랬더니 그 아이가 엄마 미쳤어! 뭐 이러는 겁니다. 근데 먼저 이제 말을 자꾸 들으니까 네가 말했잖아 그렇게.
예, 예,
먼저는 이제 감정을 들어야 됩니다.
네,
아, 너가 화났겠다.
예,
너가 정말 짜증이 났겠다.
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보통 뭐 직장에서 힘들었어, 와이프가 얘기하면 내가 그 직장 그만두라고 했잖아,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맞아요. 예.
아니라 먼저 감정을 듣고, 이제 그 두 번째는 정말 그가 뭘 원하는가. 예를 들자면 뭐 먹을래 그러면은 뭐 아무거나요. 아, 아무거나 먹는다고? 그래서 진짜 아무거나 시켜주면 막 화를 내잖아요. 왜냐면 아무거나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감정을 듣고 의도를 듣고 뭐 그렇게 대화를 좀 하시면, 이제 그냥 말을 들으면은 막 아, 얘가 왜 이런 소리를 또 하나 뭐 이러실 수 있는데요.
네,
좀 그렇게 감정 듣고 의도를 듣는 그런 훈련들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